반갑습니다. 허브경제티비입니다. 네, 비에이치아이입니다. 오늘 이 점 사 퍼센트 음봉입니다. 윗꼬리, 뭐 아랫꼬리 달린 음봉이었고요. 뭐 숫자는 양매도가 찍혀있긴 합니다만 오늘 중요한 거는 연기금의 매도가 나오지 않았고 투신 매도 굉장히 제한적이었고 사모펀드 매도가 대부분이었고 사모펀드는 들락날락하는 애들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십만 주 샀다가 십만 주 팔고 좀 최근에 매수를 좀 했기 때문에 오늘 어, 매도 관점으로 좀 대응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외국인들은 프로그램을 통해서 좀 일부 매도세를 좀 보여줬습니다. 아무래도 시장의 중심에 오늘은 메인 업종들, 반도체, 이차전지, 바이오가 있었던 만큼 다른 쪽으로 뭔가 강세가 막 많이 만들어지진 않았고요. 위쪽으로 만 천 원 시도를 해줬는데 이게 이제 뭐 호재나 어떤 이슈 같은 거를 달고 올라온 거는 아니었죠. 네, 그리고 워낙에 대형주들로 자금들이 쭉쭉쭉 들어가는 시장이었다 보니까 다른 약간 좀 시장의 중심이 아닌 좀 변두리에 있는 업종들, 뭐 친환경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브레이크를 걸어주고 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오늘 원전 쪽이 대체적으로 이런 캔들이 좀 많아요. 윗꼬리 달린 음봉 캔들, 두산에너빌리티도 마찬가지고 얘도 지금 앞구간에 큰 음봉을 만들고 위쪽으로 반등을 이제 좀 시도하고 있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면 되거든요. 네, 비에이치아이도 막 그렇게 우려할 만한 음봉은 아니다라고 보고 있고요. 여전히 만 원과 만 천 원 사이에서 어, 좀 갇혀있는 이 박스권의 흐름, 기존 관점 좀 그대로 유지하시면 됩니다. 더 우리가 못 지켜볼 영역도 아니고요. 되게 위험한 구간도 아니고요. 그리고 추세 라인은 어차피 올라옵니다. 우리가 이런 자리는 시간만 끌어도 괜찮다, 그렇게 좀 보거든요. 이게 지금 고점 부근이지 않습니까? 차트상 윗라인에서 금방 쉽게 내려오지 않고 요 전고점 아래 구간에서 가격 라인을 잡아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앞 구간에 이런 자리에서 버틴 시간들을 봐도 대부분 다 짧아요. 지금 어쨌든 또 지수가 받쳐주는 턴이지 않습니까? 원전주들은 지수가 받쳐주는, 그 다음에 지금 또 시장을 반도체, 에이아이 뭐 이런 쪽에서 주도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. 그러면 이 가격대만 유지가 돼도 비에이치아이 입장에서는 딱히 불리함이 없다라고 하는 거죠. 최근에 동해 이제 뭐 석유니 뭐 가스니 해가지고 그런 테마애들이 몰아치다 보니까 순간적으로 친환경 쪽에 힘이 좀 빠지긴 했습니다. 그치만 얘네들도 한번 강세를 넣고 조정의 구간을 가져간다. 그때 이제 맞춰가지고 지금 친환경 원전주들이 브레이크를 걸어주고 있거든요. 그러면 다음 주는 원전이나 친환경 쪽에 반등이 한번 나와줄 차례다, 이렇게도 볼 수 있겠죠. 지금 수급적으로 막 크게 강한 이탈이 나오는 게 아니라 적정선에서 차익실현 물량들이 나와주고, 가격 라인은 뭐 앞구간에 뭐 음봉 나올 때야 굉장히 좀 무서워 보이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은 종가의 변동폭 자체가 크지 않아요. 지금 요 영역 안에서 대부분 다 유지가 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. 만 원, 이백 원, 삼백 원대가 박스권의 어떻게 보면은 저점 라인입니다. 지금 다 만 이백 원, 만 삼백 원 아래꼬리 형태로 막아주고 있거든요. 그 다음에 윗라인은 만 천삼백 원, 만 천이백 원. 여기가 이제 단기적으로 종가상 고점인 구간입니다. 그러면 지금 주가는 요 구간 안에서 대부분 다 만들어지고 있다. 이 영역을 벗어나지 않는다라고 하면 그냥 지루하지만 어, 못 기다릴 구간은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. 지금 갑자기 메인 업종, 지수를 끌어올리는 종목들이 워낙에 강하게 움직이다 보니까 얘네들이 조정이 나올 때 결국 얘네들과 흐름을 같이 하는 쪽에 먼저 반등탄을 줄 확률이 높거든요. 반도체가 주도권을 잡아간다, 이차전지가 주도권을 잡아간다, 결국 반도체 밑에 딸려있는 전력 키워드를 달고 있는 애들, 뭐 혹은 원전, 친환경 이런 애들 다시 한번 움직임을 가져갈 확률이 높다라고 하는 거죠. 지금 갑작스럽게 이제 막 갑자기 뭐 석유니 뭐 가스니 이런 애들이 올라와가지고 뭔가 얘네들이 피해를 보는 포지션처럼 보여지지만 얘네들은 반도체를 따라가고 있다는 게 중요합니다. 네, 그래서 어, 테마가 워낙에 변동성을 좀 크게 만든 한 주였기 때문에 그거에 영향을 좀 받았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생각보다 조정이 나오는 동안 어, 외국인과 기관들의 매도량은 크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, 요게 좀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. 어, 조금씩 반등의 움직임을 가져갈 만한 구간까지 조정을 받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희 카카오 채널 링크 영상 아래쪽에 남겨드립니다. 누르시고 무료 종목 신청 누르신 다음에 비에이치아이 지금 시장 굉장히 좋죠. 이럴 때 매매 안 하면은 정말 그 기회비용의 낭비입니다. 멍 때리지 마시고 이럴 때는 신규 매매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. 내 종목이 움직이지 않아도 강하게 움직이는 종목들, 지수를 잘 움직이는 종목들, 지금은 얘네들이 메리트를 듬뿍듬뿍 가져가고 있으니까 이런 거 매매하시면 뭐 수익 내기 어려운 시장은 아니다. 내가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면 저희 무료 종목들 일주일 동안 같이 매매해 보셔도 많은 도움 될 겁니다. 저는 월요일에 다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